알았어. 어, 또 하자. 또 하자. 그래. 그럼 천천히, 천천히 하자. 응, 갖다 줄게. 주세요 해야지.
감사합니다. 해.
감사합니다. 우와, 소라야?
형, 애기들 일 잘한다.
자, 여기서 보세요. 자, 이제 가요.
아니요.
이제 가요.
아니요.
이제 영화 보러 갈 거예요.
영화 보러 가자. 재밌는 영화.
영화 보러 갈 거예요. 영화 보러 갈 거예요. 만화 영화 보러 볼 거예요.
야, 서은이가 일을 잘하네. <laughs> 얘가
서은이 잘했어요. 서은이 최고. 이리 와. 자, 아빠 이제 안아줄게.
서은이가 일을 잘해.
잘했어요.
<laughs> 우와, 무다, 무. 와, 못 뽑았어. 서희야, 영화 보러 가자, 영화. 영화 보러 가자. 만화 영화 보러 가자. 어, 가자. 이거 놓고 여기 가자. 그래, 이거 다시 꽂고 가자.
옳지, 옳지. 아이고, 예쁘게 심었네.
<laughs> 가자. 영화 보러 가자. 손. 그래, 손 안 잡아도 돼.
근데
이쪽이야, 이쪽. 서희야.
근데 엄마, 엄마, 엄마 어디 갔어요?
아빠 여기 있어. 걔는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잘 어울려? 얘,
엄마 이거 보세요. 엄마 이거 보세요. 그렇지.
<laughs> 얘 너무 웃긴다.
엄마 어디 있어, 엄마?
아니.
저쪽 코끼리. 코끼리
어? 아니, 얘 너무 웃긴다. 힘도 좋다. 형, 가자, 이제 거기.
서은아 이제 벗자. 이제 벗어요.
어, 조심. 무거워? 아이고야. 너, 너 제주 살아라. 안 돼, 안 되겠다, 야.
어, 이거 엄청 무거울 건데.
와.
야, 힘도 세다.
좋아?
먹을까요?
어?
여보가지 아니에요?
와.